오늘도 해외 고등학교 또는 국제학교에 다니는 자녀를 두신 학부모들이 정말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요. 말레이시아, 미국, 우즈베키스탄, 아부다비 등 여러 나라에서 국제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국제의대 예과 과정 입학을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정말 많이 궁금해하고 계셨습니다. 특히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가 배우는 IB, A-Level, AP 혹은 한국 고등학교 과정 중에서 어떤 커리큘럼을 선택해야 국제의대에 유리한지 고민이 정말 많으신데요. 또 이미 과학 과목을 놓친 학생들도 어떻게 해야 국제의대 진학이 가능한지 불안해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에서 바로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상담을 통해 가지고 했던 케이스를 기반으로 짧지만 정확하고 확실한 국제의대 입학 가이드를 안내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 메디컨설팅 이번 주 또 업데이트 하려고 오늘 이렇게 세 분 이렇게 같이 모였는데요. 자, 원장님 이번 주 저희 업데이트 또 있는데 한번 소개 가능할까요?
네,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메디컨설팅 정구희 원장입니다. 이번 주에는 유독히 고교생들의 학부모님들께서 문의를 많이 주셨어요. 근데 이제, 여러 나라에서 이렇게 다양한 커리큘럼을 하고 있는 학생들이 문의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럼 어느 나라예요? 주로 어느 나라? 네.
말레이시아, 미국, 네, 우즈베키스탄도 있었고요.
오, 네네. 오,
네, 그다음 아부다비, 그러니까 아랍에미레이트요.
오, 네네네.
그다음에 중국에서도 좀 있으셨고, 국내 학생들도 있었어요. 네, 그래서 고등학생, 네, 다양했고요.
되게 다양한 국가에서 접속했네.
고등학생들이 SGU의 통합 과정을 입학하기 위해서 예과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들이 필요한지에 대한 묻는 그 공통된 질문들이 좀 많았어요.
주로 어떤 공통된 질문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국제학교들을 다니고 있잖아요. 각각 나라들에서. 그럼 이제 배우고 있는 커리큘럼들이 좀 달라요.
네.
어떤 학교는 IB 학교, 어떤 학교는 AP 학교. 또 국내 같은 경우는 국내 고교 과정, 그다음 미국 같은 경우는 그냥 미국의 아메리칸 스쿨의 커리큘럼, 그다음 아부다비 같은 경우도 다양한 곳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커리큘럼이 다양한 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아, SGU의 예과를 들어갈 때 나는 과연 몇 년의 예과를 할 수 있느냐. 예, 이런 문의들이 좀 공통적으로 많았어요.
아, 그치, 그치. 저 그러면 신디님, SGU의 지금 pre-med 예과 지금 보통 몇 년 과정이에요?
네.
Pre-med가 3년 과정이고 1년 과정, 2년 과정, 3년 과정이 있는데 이제 학생의 어떤 자격 요건에 따라서 조금 짧아지거나 길어지거나 그래요.
네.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 원장님, 그러면 어떤 학생은 뭐 이렇게 1학년으로 들어가야 될 학생들도 있었을 거고, 뭐 어떤 학생은 또 2학년 과정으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았는데, 상담 케이스별로 어떻게 좀 그게 좀 나뉘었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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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제가 상담 케이스보다는 이제 커리큘럼에 따라서 제가 살짝 좀 설명을 드리면, 이제 예과 과정은 책 제일 긴 게 이제 3년 과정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3년 과정 그냥 고등학교에서 chemistry나 biology를 그냥 정상적으로 배운 학생들은 예과정 3년을 full로 하는 거를 학교에서 추천을 해요.
음,
그래서
어,
음,
국내 고등학교 학생들도 사실은 예과 3년을 하는 과정에 들어가는 게 맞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science 과목을 좀 더 우수하게 잘 이수한 학생들에게는 6년의 기회를 주기도 합니다.
음, 네.
어.
네.
그러면 science 되게 중요하네요.
네, 근데 이제, 네, 중요하죠.
네.
Chemistry와 biology, 그다음에 math나 physics 요 네 개 과목은 굉장히 중요한 과목 중에 하나고요. 근데 요거를 고등학교 때 듣지 않은 학생들이 있어요.
음,
네. 그렇죠.
그럴 경우 이제 학생들이 아, 그럼 나는 SGU의 통합 과정에 예과 과정도 못 들어가나? 이렇게 생각하는
어,
음, 맞아요.
학부모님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걸 제가 오늘 좀 얘기 드리고 싶은 게요.
네.
그 SGU의 예과를 들어오기 위해서는 고교 과정의 chemistry와 biology는 필수로 들어야 되는데 이 과정은 꼭 그 재학하고 있는 고등학교에서 들어야 되는 게 아니고요.
음, 음,
미국에서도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는 online school이라든가 과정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메디컨설팅에서는 미국 고교 과정의 온라인 과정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chem과 biology를 듣지 않은 학생들도 이 과정을 이수하면은 충분히 예과 과정으로 지원이 가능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음, 음,
저 갑자기
네.
그다음에 이제 네, 네, 네.
궁금한 게요. 그 중간에 끊어서 죄송한데, 제가 작년에 우즈벡 출장을 많이 갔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까 뭐 우즈벡 학생도 있었다고 하셔서 갑자기 궁금한데, 그 학생은 우즈벡의 국제학교를 지금 몇 학년 지금 재학 중이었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네, 맞아요. 이제 그 학생 같은 경우는 거기에서는 중학교 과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IGCS의 과정을 마무리를 했고요.
네네네.
이제 A-Level의 과정을 이제 하려고 하는 학생인 거예요.
어,
어땠어요? 딱 그 진단해 보시니까 어떠셨나요?
네. 네네. 우선 과정에 대한 질문이 어머님이 좀 궁금하셔서, IB로 옮겨야 되나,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굳이 옮기지 않으셔도 A-Level을 하고도 chem과 bio에서 좋은 학점을 맞는다면은 이 학생은 예과 과정을 1년만 하고 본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네.
와우.
그렇죠.
그리고 또한 이 학생은, 예, 그 어머님과 학생의 의견이 조금 분분해 있어요. 한국의대를 원하는 어머님과 미국 의대를 원하는 학생 의견이 나눠져 있었는데요.
음, 음,
어, 우리나라로 들어올 수 있는 또 이 학생은 특례 대상이더라고요. 12년 특례.
음,
그래서 국내 대학을 들어오고자 하는 해외 학생들은 특례의 입학 조건과 관리를 받아서 국내 의대를 들어오는 과정을 제가 안내를 또 드렸어요.
아,
그래서 해외에 있는 학생들은 국내 의대를 들어오는 거에 대한 문의도 저희한테 요즘은 주고 계시니까 그런 쪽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 신디님 보통 SGU 그 의예과 과정을 그렇게 1년만 하고 뭐 본과로 간다면은 그 학비나 생활비 이런 거 되게 많이 줄일 것 같은데 보통 의예과는 1년 과정 하면은 보통 학비나 이런 게 어느 정도 소요되나요?
음. 네네. 그쵸.
대략?
1년 학비가 원장님 대충 요즘에 지금 좀 계속 올랐잖아요.
네, 예가 한 4만 불, 4만 불 정도면 될 것 같아요.
4만 불. 1년 4만
음,
네, 1년에 4만 불이죠.
불이죠. 예, 그러면은 그 이제 또 생활비 이런 것도 따로 계산을 해야 되는 거고.
음,
네, 그거는
예.
네.
별도로. 네.
그러면은 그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AP랑 이런 것 좀 잘 챙겨두긴 해야 되겠네요, 진짜.
그런데 이게요, AP 과목에 대한 거는 예과 과정에서 어떤 어드밴티지가 있진 않는 게요.
음.
맞아요.
실험 과정이 안 들어있어요, AP 과정에는.
음,
아,
그래서 AP를 한 학생들에게 5년의 입학은 허용하지 않고 있어요.
맞아요.
음,
네, 네. 근데 A 레벨이나 IB를 한 학생들은 그 과정 안에 랩이 굉장히 잘 들어있기 때문에 5년에 그 1년의 예과 과정을 허가해 준다는 게 A 레벨과 IB의 코스이고 AP
음,
음.
과정이나 국내 고교 과정을 한 학생들은 예과를 3년 하거나 내지는 그레이드가 상당히 좋은 학생은 2년만 할 수 있게끔 학교에서 해주는 정책이에요.
음,
아, 좋네요.
맞아요. 정확하게 잘 말씀해 주셨어요. 네네.
그러면은 고등학교 그 입학할 때부터 그 A레벨이랑 이런 것들을 좀 잘 준비해 두긴 해야 되겠네요, 진짜.
그렇죠. 그러니까 IB나 A레벨을 하는 학생들은 워낙에 학문의 깊이가 제가 봐서는 AP보다는 훨씬 더 좀 깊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대학에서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예과 과정을 짧게 설정해 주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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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네. 그 대신 뭐 당연히 이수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좋은 GPA를 받아야 되는 게 중요한 거고 사이언스를 내가 잘 하고 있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GPA로 나오는 거고 내지는 뭐 나중에 diploma나 이런 걸로 나오는 거니까 사이언스 쪽에서는 강점을 보여줘야지만 예과 과정을 짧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음.
음.
아까 그 메디컨설팅 지금 하고 계시는 그 온라인 과정 있잖아요. 그거 조금만 더 자세히 소개 가능할까요?
네.
되게 유용할 것 같은데. 네.
네, 저희가 그 본과를 들어가는 학생들 중에서도 문과를 나온 학생들이 선수 이수 과목을 들어야 되는 것처럼 고교생 아이들 중에서도 chem과 bio를 듣지 않은 학생들을 위한 온라인 과정들을 미국에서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고요.
음, 음,
저희는 미국에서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SGU에서 다 인증을 받고 있는 그 미국 고교 온라인 과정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어서 과정 이수가 안 된 학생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뭐 고민하거나 그럴 필요 없이 그 온라인 과정을 단기간 한 달에서부터 장기간은 뭐 4개월 이내까지 한 과목을 이수를 하고 그 성적표로 SGU에다 제출을 하면 사이언스 과정을 이수한 걸로 인정을 해줘요.
음,
저희는 이미 그 사례로 입학 허가를 받은 사례들이 많이 있으니까 수강을 안 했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음.
그렇긴 하네요.
음.
네.
좋습니다. 아, 참, 그리고 또 신이님, 최근에 그 USMLE 합격하신 학생도 뭐 이렇게 업데이트 짧게 해주세요. 다음에 한번 그 학생도 우리 또 모셔서 한번 해야죠.
아, 그분이요. 그 USMLE 그 체계가 바뀐 후로 시험을 보셨다가 좀 떨어졌더라고요.
네.
그리고 나서 저번 연도에 붙었어요.
네네.
패스를 했다고 연락이 왔고, 예.
음,
그래서 그분 한번 모셔서 그 앞으로 USMLE 이제 바뀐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어떻게 시험을 준비를 하셨는지 좀 약간 경험담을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한번 나중에 준비 한번 해보죠.
아, 네네네.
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또 이번 주에 진행했던 상담 중에서도 특히 이제 고등학생, 특히 이제 해외 고등학교를 재학 중인 학생들의 그 국제의대 그리고 또 한국의 의대로 들어오고 싶어하는 학생들에 대한 그런 이제 상담 케이스에 대해서 좀 오늘 얘기를 했었고요.
네.
오늘 또 상담하면서 또 원장님께서 여러 가지 이제 가이드라인들을 좀 주셨는데, 오늘 이렇게 저희 유튜브 시청하시는 저희 구독자분들도 한번 자녀분들에 대한 그 커리어 패스에 있어서 혹시라도 현재 고등학생 재학 중인 학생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잘 대응을 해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음.
무엇보다 그 원장님한테 상담을 받으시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상담을 받아야지 이게 case by case 맞춰가지고
음.
맞아요. 네.
가이드라인을 정확하게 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저희 상담, 고정 댓글에 저희 상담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편하게 저희 원장님 연락처 바로 확인하시고 카카오 채널이나 아니면 문자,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상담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음. 음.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예.
아, 그리고 하나 더요. 네, 하나 더, 그, 해외에 계신 학부모님들 중에 국내 의대를 고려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해외 유학생이거나
많죠, 많죠.
네.
내지는 특례 대상들이 국내 의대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런 부분에 대한 정보를 저희가 드릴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저희가 영상을 또 나중에 한번 더 준비는 하되 중간에
음,
그렇죠.
부분에 궁금하신 부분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